사고를 당한 후 전생한 주인공 그는 한 할아버지에게 발견되어 목숨을 구했는데요 옳지! 음 이름은 신 월포다 내 전생의 기억이 있어 아이를 구한 할아버지는 그를 친손자처럼 키웠죠. 지인은 마법인 소경가 깊어라 식으로 여러 가지를 가르쳐 주었습다이 세상의 마법은 무의식으로 성립합니다. 요는 이미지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어린 시는 할아버지에게 마법을 배웠고, 마린의 아내인 멜리다에겐 마도술을, 지인인 미셸에겐 무술을 배우며 자랐습니다. 사실 그를 키워준 할아버지는 오래전 한 나라를 구한 영웅이자 현자였는데요. 할아버지가 대단하기도 했지만 신의 습득력은 이 세상의 상식을 넘어설 정도로 대단했습니다. 여 와시도 가 세고 오레가 이마고나이오레신은 도코노 다레모시스미스라나터오 레테. 아리토이이이니아리토방금와 애니모아의 스폰서의 제공에. 오우. 쿨시마 그로부터 5년 후 신은 15살 성년이 되었습니다. s o 言えば군これからどうするのかね s o 言えば魔法ばっかでその辺何も教ってなかった 마리, 안常識教えるの忘れとっ 신의 능력 확인차 연습장에 함께 온 지인들. 이미지와 연소, 산소와 수소의 공속기작단과 동시에 피리카 인가させる. 다 같이 어마어마한 신의 능력을 보게 됩니다. 어르, 도시이소레도 여녀이 다섯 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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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다섯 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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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켄장마리인 대로 동 신메리다도로 돼ありますか? あの、そちらのぼっちゃんはわしら王 과거 알스아이들을 구했던 두 사람의 명성은 대단했죠. 난이 코노 핍프 타이그 나토노 고토와 와시라니 마카세테 마치데모 미테키타라 도우쟈? そうする。 마을을 구경하던 신은 불이를 보고 지나치지 못하는데요. 난나가키なんかよ 어서. あの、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저는 마리아 시시리입니다. 두 사람도 마법 학교 입학을 준비 중이었죠. 가레와같은학院생이네お互いに頑張ろう. シシリンシネゲチュンドをパナゴマンダータガオンイパクシオシネンセロニムルマナンデー、アウグストフォンアルスハイドガ、チカい者はオグと呼ぶディスーデさんの息子そんな風に言われたのは初めてだな。オグは王ワをジャルサチュンンシニバメテンデッヘー。ンそれでは、あのマトトクイナマホー、スカラノカギハナティナサイ。セベテウィ

생극 도 부여사 레이 다가 교복의 마법을 개조해 치료와 마법 방어까지 넣는 신신생대표인사독르포そうだ신독람들은 입학식에서 신의 정체를 알게 됐는데요. 응? 男に付きまとわれてるって、シシリーが。実家の権力を傘に来て脅しまでかけてきてるの。この学院にいるの。何。おいシシ。マッチンシシリル、ケロピヌに預けなたあみだ。こっちへ来い。シシリーは俺の婚約者だ。あなたからの求婚はお断りしました。貴様の父親は財務局の管理官だったが。 俺の父は財務局の事務次官だこ期を利用ことシ私のことは私のこ先日の私の言葉を忘れたかならばこちらも財務局長に伝えておこう王私がことは私のトルは私のことはねえもう大丈夫だと思うみんなは私のことは私のこ行きます私も行こう我々は私のの護衛ですからとは私注意하기위해ことは私のことは私のことは私ののことのことのことのことは私のことは

何を考えている我々は選ばれた民です平民などと同列に扱われる方がおかしいのですなのに皆が俺をコケに逆らる。そんなことが許されていいはずがないカート<わ>お前の処分を検討する사실カート는원래그런성격이아니었는데요カートが自宅禁止カートは何であんな態度を取るんだ シュトルム이라는先生を만나고傲慢하게変えたとします。帝国から亡命してきたという触れ込みで、魔法の先生として赴任してきたんです。帝国から亡命してきた。両目に眼帯の魔法使いか。その時がシュトルムはガチンカートを만나고있었っ。ずいぶんと情けない格好をしているじゃないか。私は言ったな、君は特別な人間だと手に入らないものなどないんだよ。女は手に入りませんでした。あいつが邪魔したから。 ジャマダスウィッツにおもしらせてやるか。カティエゲスサンジズルカコトナンデヨ。カイヨムケラティル。クーホー、ハキにエナするカテネン、アムレド、ポるチュアンディタミダ。アレセイヨデるテルトモカ。オモワンマチンカシアカタ。オーグェミノツレテニゲロ。ワタシタチワチアマカ。ああ、ジャマダ 치는 마인화한 카트를 직접 처리하기로 하는데. 신가바를마에 <목소리> 기간. 그러다 마인이 된채 이상을 가진 카트에 의문을 품는데요. どうした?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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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魔人は完全に理性をなくし吠えることしかできなかったって聞いてるカートは人体実験に利用されたんじゃないかと思ってるこの話は王政へと伝えます魔人が人為的に発生させられた可能性があるそはもしや最近急増した魔物も今回の件を徹底的に調査せよシュトルームと事実の調査に参加されます魔人化した彼の遺体を見分しているのですがぜひあなたの意見も聞かせて欲しいのですわかりました 사건 이후 시내 연구회에 신규 가입생도 생겼는데요. 마크 빈이빈 오리비아 스톤 마침 대장간을 하는 친구가 들어와 새 무기를 연구하죠. 하 간단히 교환 토니의 아이디어를 듣고 곧바로 공방으로 향하는데 한편 경비대에 의해 연병장에 온 슈트룸. 그래서 카ー의の遺体 ストローム先生陛下は観光礼を叱れました魔人化した人間の名を公害してはならぬとなのにあなたは魔人化したのがカートだと知っていたカートの名が伏せられていたとはね전말을들킨슈트룸은本籍を드러냅니다オートでの実験は全て済みましたしそろそろ失礼させていただくとしますか <music>

라인이었던 슈트름은 제국에서 망명 후 이곳에서 인간 대상으로 실험을 한 것이었죠. 슈트름을 방심 시킨 후 태양열을 응집하여 공격한 신 폭발과 함께 슈트름이 자취를 감췄습니다. 야다가, 소리 잇자도매. 어, 적 마법에는 아무것도 걸리지 않는다. 다음 날 전에 못간 공방으로 다시 향하고 시도로무는多分生ている 고야데 試したんだけど,구범미できるだけで爆発はしないんだ. 신년, 그때의 폭발이 슈트룸의 눈속임인 것을 눈치챕니다. 스트로무도 다이토니 다태카에루のはお前だけだ. 装備は充実さ시킨は大きか 마인을 처치했던 신은 훈장을 받게 되고 긍이톤이 조슬. 아리가타키 시요세. この新ウォルフォードは政治にも軍事にも利用しないと約束した。このこと、夢夢忘れるなまた何か起きた時に備えて、みんなのレベルアップを図れたらって、じゃあ、俺が制御できる魔力の一部見せようか。 신는 친구들을 직접 지도하며 단련시키기로 합니다. これから 매일이 마력 쇄교의 연습이 나. 어여? 다다이마. 결량을 맡긴 무기는 원하던 대로 잘 만들어졌고. 여지 왔다. 그래, れ미야産 친구들을 위한 방어용 악세사리도 선물합니다. さきほどのケンタが軍に採用を申請しようと思うんだが構わないか一般兵用のとして採用したいんだでも何で戦争が近いかもしれないんだブルースフィ帝国だ <놀말> <놀말> 신의 예상대로 시트룸은 살아 있었고 그는 제국의 거짓 정보를 흘려 제국이 왕국의 전쟁을 일으키도록 조장한 것인데요. 대국대규모출의 준비가 사たち学生にも動員がかかるかもしれませんね. 왕국도 제국의 움직임은 눈치채고 준비 중이었습니다. 노유것도. "왜 왕국군은 우리를 고교대 맞서 싸우고 있다?" 마모나가 テイトに魔物が大量に出現したとこれは戦争どころではございません一刻も早くテイトに戻らなければどうですかミリアさん魔人になった感想はこれまで感じたことがないほど力が溢れてきますサラン들ル・バイナー하고있는ストルーム魔物の時が世のテイトを踏みにじるよってお待ちしていましたよ皇帝陛下 아나타도시테모시마츠시테오 제국을 엉망으로 만든 시트름은 황제까지 죽였는데요. 한편 왕국의 군대는 후퇴한 제국군의 뒤를 쫓고 오마치 이요국군의미나 <laughs> あなたたちが帝国軍の数を減らしてくれたおかげで楽に奴らを全滅させられました数多くのマインドを見ることができるシュトリムが舞うことを知っていだけでは勝ち目はないと危なく撤退いたしましたが陛下、いかがいたしましょうテイでシトロームの生存が確認された学生のレベルアップを図るよう騎士学院との合同訓練を行うことになったその後、学生は合同訓練を行うことにもうすぐ魔物が現れる 戦闘態勢を取れジーク兄ちゃん、これちょっと数が多くない。頼めるかみんな、邪魔になるから後ろに下がってて。まずは生成した水素を高濃度で圧縮。そんで酸素の、ファンストもフォロミールタシアンボンシネカニムルハギナゲこれがシウォルフォード また、他の学生の育成力を確認することが王者は、その学生の教育重要な話をします究極魔法研究会は国の管理下に置かれおそらく私直轄の特殊部隊になる私たちの力は世界を救う希望にもなるその後、訓練は続けました魔人たちの新たな情報が入った一般には公表されていないものだが神だけじゃなく私たちもいるんですけど皆はもはや一般人ではないということだ魔人たちは帝国領内で暴れ回っているようだ 그격의이마진이 왕자를 통해 마인이 점점 늘어난다는 것을 들은 시는 학생들에게 합숙을 제안하는데요 아사라밤 마호즈케 온천을 하고 있는 시실리네에서 합숙을 하게 됩니다 합숙 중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왕궁으로 간 어느 날 왕자의 혼약자와 여동생 메이를 만나는데요. 동있대 그렇게 두 사람도 함께 합숙하게 되죠. 시실이 그리고 하라는 훈련은 안 하고 사랑놀이를 하고 있는 시실리와 신. 그후 시실리와 신은 혼약식을 진행하게 됩니다. 신과 시실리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반면 슈트름은 제국을 멸망으로 몰아넣고 있었는데요. 식량의 공급을 스톱사せる. 굶주린 평민들이 혐오를 츠노らせたところに 사소유かけ 그들을 마진가. 심지어 마을과 마을을 츄린. 슈트로크사모. 당신은 왜そこまで. 그런슈트름에 대항하기 위한 훈련은 계속됐고 신도 새로운 마법 기술을 선보입니다. 오, 고려와오마またとんでもないこと더 좋은 유니폼까지 만들며 훈련을 이어가는데요. 학생들의 실력은 재해급 마무를 처리할 정도로 성장했죠. 역시, 민나,次の段階に進んだようだな. 反面제국의상황은처참했는데요これで帝国の半島にある町や村はすべて消え去りました皆さんの働きで帝国を滅亡に追い込むことができましたもうすることがないんですよそのまま世界を統一なぜそんな面倒なことをしなければいけないのです제국의멸망외에는다른목표가없던슈트룸ならば俺は俺で好きにやらせてもらう彼の考えに賛同する方はどうぞ すでに帝国を滅ぼすという目的は達したのですどうしてそこまで帝国を憎まれているのですか오ジ전ン는신분에대한차별이없는사이를꿈꾸며백성들을위해일했는데요あなたそろそろお休みになったら民たちのために働くのもいいですけどあなたの体も心配ですわ君の方こそ体には気をつけてくれよ私たちの宝なんだからね 다른 귀족들은 그런 그가 황제가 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야대나가그 테토니 토더마켄가도가이 귀족들은 그가 영지에 없는 틈을 타 헛소문을 냈고 동요한 백성들이 그의 집에 불을 지르게 됩니다. そんな恩を仇で返すような愚かな人間のために今まで尽力していたとは그사고로가족을잃은그가폭주하여스트림이되었던것이죠待っていてくださいねブルースフィア帝国全てを滅ぼしてあげますからねローレンス今のストローム様には新しい目的が必要だ 스트룸과 달리 제스트는 세력을 더 넓히고 싶어했고 신을 끌어내기 위해 가까운 나라로 부하을 보냅니다. 아스토본아스하이드요난오고申し上げます 오그의 왕태자 즉위식 날 스위도 왕국의 소식이 전달되고. 외래 고리 스위도 왕국에 魔人ンドの討伐に向かう俺たちは必ず魔人を討伐してきますアルティメットマジシャンズが <music>